마늘 냄새 안 나지?
잘 냄새?
마늘 냄새.
마늘 냄새 훅 들어오긴 했어.
스물두 살.
신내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The train for Shinnae is approaching. 국민교육기업 에듀윌이 에이아이 생태계를 만들어갑니다. 에이아이 시대에도 합격은 역시.
어떻게 가공을 해서 원하는 용도에 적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이냐, 이제 뭐 이런 이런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이제 여러분들이 그거를 할 수 있게끔 뭔가 이제 역량을 키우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게 제일 중요해요. 그게 제일 중요하고, 비효율 모르겠지만 뭐 연구직 쪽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으로.
도서관 가서 틈공하고 틈공하고 수업 들으러 갈 거예요. 오, 가을이야. 수업에 가고 있습니다. 친구가 없어요, 지금. 그냥 예쁘게 하면 돼. 아, 근데 우리 예쁘니까 가만히 있으면 돼.
어때?
이렇게 하고 항상 안 쓴다?
그래?
아, 머리가 근데 볼륨감이 없냐.
나 그래서 오늘 아침에 머리 개산발 해놓고 왔잖아. 볼륨 살리기 위해. 너 뜨거워.
안 뜨거워. 나도 만졌는데 안 뜨겁더라. 안 뜨거워.
알겠어.
<laughs>
기인이네, 기인.
긴 공사.
어? 안 뜨거워. <laughs>
야,
뭐야? 에?
맞아? 잠깐만.
아, 냄새!
딱딱해? 이거 뭐야?
아, 냄새 나. 야, 이거 교수님.
어떡해?
일단 방치해놓자.
진짜 이상하네. 이게 뭐냐면 그 알바에서 고삼 학생이 준 초콜릿이에요. 맛있겠죠? 음.
약간 좀 더 다크 초콜릿.
생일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
대박.
네, 저입니다, 또. 저는 생일인데요. 그 혹시 시간 되면 피펫을 담아줄 수 없는 상황이다. 지금이 몇 시지? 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. 이거 돌릴게요. <laughs> 내가 <laughs> 내가 아니 내가 <laughs> 아니 내가
나 카메라맨 이제.
아니 내가 내가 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헤이 헤이.
헤이 헤이.
<laughs>
뭐야?
그만해. 내 몸에서 나가.
따란 딴딴 따란. 모델 워킹.
야, 그래도 너랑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것도 재밌네.
아, 감동이야. 여덟 시 사십칠 분.
헐, 진짜로?
그녀의 생일입니다.
너는 어떻게 살고 있니? 아기 엄마가 되었다면서 하단 말던 일 아직도 마음은 그대로인데
차가워.
겉모습이 많이 변했지.
이거 뭐야, 썰트야?
하지만 잃어버린 우리의 모습은 우리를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야.
살짝 막 씹혀. 맛있어.
누구도 알 수 없는 거.
너.
아니, 내가.
카메라맨 이제.
지금 몇 시라고요? 아, 그
현재 시각은 열 시 십삼 분. 저희는 학교 후문을 나섭니다. 우울해 보이나요?
절대 우울하다고 말하지 않았는데 왜 그렇게 판단하시죠?
그게 아니에요.
싸우자, 이 사람이랑. 언박싱. 아주 좋아.
흰색이야? 연핑, 연핑크야?
연핑크. 응.
이뻐?
예쁘지? 안녕. 생일 축하한다고 해줘.
생일 축하해.